저는 저 장남이고요. 부모님이 여기 계시거든요. 근데 연세가 드실수록 누가 가까이 자녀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제가 장남으로서 그 역할을 하고 싶었고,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거동이 좀 불편하시면 어 어차피 요양원이나 양로원밖에는 보실 수밖에 없는데 제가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부모님하고. 그래서 어 직장 생활보다는 제가 귀농을 하게 되면 그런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 어떤 시골에서의 삶 로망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함평 같은 경우는 우리 친환경 농업단지가 굉장히 많이 조성되어 있어요, 전국에 비해. 그래서 그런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할 수 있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부모님에게 살게 계시고 터를 잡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적응하는데도, 귀농해서 적응하는데도 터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할 것이고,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도 이놈을 그대로 전수받을 수 있고 부모님하고 같이 공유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함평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도 블루오션이 가장 많은 곳이 전라남도입니다. 그만큼 개발이 안 됐기 때문에요. 찾을 수 있는 곳도 굉장히 많은 거죠. 전라남도에는 많은 것들이 개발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아이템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내가 조금만 생각하고 노력한다면, 공부한다면 그런 아이템들을 충분히 찾아냈고 적용할 수 있는 현실감이 굉장히 뛰어난 곳이 전남입니다. 귀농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어, 할 것 없으면 농사나 지어야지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할 것 없으면 농사 지은다고 생각하고 내려오시면요, 거의 대부분 역, 역귀농을 하십니다. 다시. 어, 그래서 올라가시지 않기 위해서는 준비를 해야 되는데, 첫째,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시골에 내려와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가지고 내려오시면 좋은데요. 그것을 한 일 년 정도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귀농 학교도 있고요. 각 지자체마다 그 귀농 어, 상담하는 곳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차근차근 체계적으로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농지에 대해서 구입을 하실 때 우리가 보통 노는 파, 그 농지를 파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지적도상으로, 지적도상으로 팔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지적도대로 안 돼 있는 데가 꽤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 현장 답사를 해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요. 집은 지금 내려오셔서요, 지서서 사시는 것보다는 있는 집을 개보수해 하셔서 잠깐 사시다가 마음이 이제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아주 정착이 됐을 때 집을 지어서 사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귀농 초기에 어떻게 보면 부모님 집에 들어왔어요. 저 입장은 굉장히 편했어요. 근데 어, 집사람 입장은 굉장히 불편한 관계가 돼버렸죠. 어, 이거 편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집사람은 사회활동이 굉장히 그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었는데 그곳을 완전히 단절 짓고 시골에 아무도 없는 곳에서, 그 인맥관계가 아무도 없는 곳에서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도 교육권에서 어, 벗어나서 어떻게 보면 차를 타야지만 학교로 갈 수 있는 위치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불편한 점, 제가 생각했던 어, 농사를 진행하는 것이 가정 문제가 안 편하니까 가장 힘들더라고요. 첫째, 내가 먹을 것은 내가 손수 만들어서 먹는 그 생명의 즐거움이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에서는 뛰어내리, 뛰지 말라고 아이들한테 맨날 얘기를 하는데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 마음대로 뛰어놀고 흙 밟고 다니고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고 이런 것들로만 해도 자연 환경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편하면서 즐겁습니다. 뭔가 생명이 커가는 것만 봐도요, 어, 그냥 삶이 느껴져요. 즐겁고요. 청춘영농조합법인은 산지유통센터의 개념으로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다섯 농가가 모여 있는데요. 각자 농사가 각각 달라요. 그래서 내가 고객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내 농산물만 판매를 하면 다른 것이 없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어, 다른 농가를 연결을 하다 보니까 아, 농산물이 다양하게 있으면 훨씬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섯 농가가 각자의 농산물을 가지고 연결을 시키다 보니까 너무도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함평에 있는 농산물들을 좋은 가격에 팔아드릴 수 있는 시스템으로 만들고 싶습니다.